치료 축사에는 무기가 있습니다. 뭐가 있다고요? 무기가 있- 예를 들면 예수의 이름, 예를 들면 뭐, 뭐 또 뭐야, 보혈, 예를 들면 뭐 성령의 불, 이런 것들은 대표적인 무기라 할 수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은 무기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낸다 이래 돼 있잖아요. 예수의 이름으로 뭘 명하면 역사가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의 이름은요, 하늘과 땅에 권세가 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이렇게 돼 있죠. 하늘과 땅에 권세가 있다는 말은 하늘과 땅의 왕이시라는 말입니다. 하늘과 땅의 왕이라는 말은 만왕의 왕이라는 말입니다. 전 우주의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생명체의 왕이라는 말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그 왕의 이름을 쓸 수만 있다면 또 쓰라고 하, 너 쓰지 마. 네 같은 게 뭐 내 이름을 왜 써 임마. 이렇게 이야기하면 우리가 못 쓰잖아요. 근데 이제 쓰라고 하셨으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꾸짖으면 예수 이름 밑에 있는 것들은 다 움직이게 돼 있습니다. 그게 그래 되게 돼 있다. 질병, 환경 전부 예수의 이름 밑에 있기 때문에, 귀신 전부 예수의 이름 밑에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꾸짖으면 듣게 돼 있다. 그 다음에 보혈입니다. 예수님 피는 사단을 이기는 대표적인 도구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이 절, 십일 절에 보면 어, 어린 양의 피와 저희의 증언하는 말로 인하여 그를 이기었으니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기서 그는 칠 절부터 읽어보면 루시퍼를 말합니다. 사단을 말합니다. 사단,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고 승천하고 나서 제일 먼저 하신 일이 뭐냐? 사단을 쫓아내는 일을 하셨습니다. 누구를 시켜가지고? 미가엘을 시켜가지고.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보면 예수님이 여자에게서 낳고요. 나서 날 때 용이 옆에서 여자가 아이를 낳으면 그 아이를 삼키려고 하지요. 그러다 실패하고 여자가 아이를 낳음에 그 아이가 하나님 앞으로 올려가더라 했지요. 이게 승천이거든요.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고 승천하고 나서 가장 먼저 한 일이 뭐냐? 육 절은 십삼 절로 빼놨고요. 십이 장 육 절은 십삼 절 이후로 길게 쓰려고 빼놨고요. 칠 절에 보면 미가엘, 내가 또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과 용과 그의 사자들이 더불어 싸우나 용과 사자들이 이기지 못하고 하늘에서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땅으로 내어 쫓김에, 뭐 그러면서 여러분 구 절에 그가 한 짓이 사람들을 미혹해 하고, 그 다음에 십 절에 한 짓이 참소케 해서 하나님께 참소해서 그 자기가 미혹해가 죄진 자들을 하나님이 두드려 팰 수밖에 없도록 만들었거든요. 그 사단을 미혹해하고 참소했던 사단을 하늘에서 잊지 못하도록 내쫓는 일을 하셨습니다. 이거는 여러분 사단이 타락해가지고 하늘에서 내쫓기는 사건하고 다른 사건입니다.
그거는 창세 전에 있었던 일이고요. 구약 성경을 읽어보면 사단도 천상회의에 참석합니다. 어디에 참석한다고요? 욥기에 보면 천상회의에 참석하는 거 있지요. 그 다음에 미가야, 미가야 선지자, 미가, 선지자 미가야 때에 아합 때에 미가야 선지자라고 있었는데, 그가 천상회의에 봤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한 줄로 섰고 사단도 한 줄로 섰는데, 사단은 어디, 뭐, 뭐, 이 사단한테 하나님이 회장으로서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아합을 깨어가지고 길르앗나무 전투에 참여하게 만들어서 대지게 만들고, 그렇게 하나님이 이제 질문을 하니까 사단이 저요, 지 날개를 펴가 저요, 제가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서 선지자들의 입에 들어가겠나이다. 그래서 그 아합을 깨어서 전쟁에 나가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서가 아니고 그만은 원래 거짓말하는 영이다. 그래가 이게 여러분 시드기야와 사백 명의 귀에 입에 들어가 가지고 거짓말을 예언하게 하고, 그 말을 들었던 아합이 이긴다는 거짓말을 믿고 길르앗 나무에 가가지고 죽는 내용을 미가야가 본다. 그때 천상회의에 하나님도 한 줄로 쓰고 천사들도 한 줄로 쓰고 사단도 한 줄로 쓰고, 스가랴 사장에 보면 거기에도 천상회의가 있는데 하나님 천사들도 한 줄로 쓰고 사단도 거기 참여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욥은 욥기이지만은 성경 중간에 있지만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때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구약 초창기, 미가야는 딱 아합 때 구약 중간 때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요거 스가랴는 포로 이후기 때문에 구약 후기거든요. 저 후반부거든요. 그래서 전 구약 시대의 천상회의에 사단도 참여합니다. 그럼 사단이 뭔 일을 하느냐? 요 땅에서는 얼마 약점이 뭔지 딱 보고 약점만 가지고 요 사람 미혹해가 죄짓도록 하고 자빠뜨리는 일을 하고요. 그 다음에 죄짓게 해놓고 하나님 앞에 가가지고 밤낮으로 참소하는 겁니다. 하나님, 이 목사가 이런 짓을 했습니다. 그러고도 가만히 놔두십니까? 공의에 대해서 계속 하나님 공의에 호소해서 야가 터질 수밖에 없도록 사단이 끌고 가는 겁니다. 그 일을 못하도록 부활하고 승천하자 말자 바로 쫓아내버렸습니다. 미가엘 시켜. 미가엘은 여러분 지가 단독으로 사역 못하거든요. 천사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하나님이나 예수님이 시켜야 되는데 예수님이 부활하자 말자 제일 먼저 하신 사역이 그 사역이다. 나. 그러면 그 전에 쫓아내지 왜 이제 와서 쫓아내노? 그 전에는 십자가를 안 지셨기 때문에 인간의 죄와 심판 문제를 해결하지 않았기 때문에 쫓아낼 수가 없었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성품 때문에. 근데 십자가를 지시고 죄 문제와 심판까지도 당신이 친히 받으셨기 때문에 이제는 내 백성의 죄 가지고 내 백성 참소하지 마라 이 새끼야. 천국에 올라와서 참소하지 마라 이 새끼야 하고 쫓아낸 게 그게 바로 칠절 사건이다.
그럼 지금은 사단이 미혹 안 하냐? 미혹합니다. 참소는 하냐 못하냐? 합니다. 어디에? 그 사람 양심에 가서 하는 겁니다. 네가 그러고도 목사. 이 하늘에서 씨도 안 묵히는 참소를 그 사람 양심에 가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모르는 착한 놈일수록 사단이 참소하면 거기 말려듭니다. 그래, 내가 그러고도 목사냐? 이렇게 되는 겁니다. 내가 죄를 많이 짓게 생겼나? 목사치고 안 짓게 생겼나? 처신자리래요. <laughs> 저도 죄를 많이 짓거든요. 그럼 옛날에는 네가 그러고도 전도사냐? 이러면 막 눌리가지고요. 아유, 씨, 막 사표를 내야 되나 어째야 돼? 이렇게 했는데 요새는요 뻔뻔해져가지고 네가 그러고도 목사냐? 그럼 내가 목사지 선인가 이 새끼야. 뭐 이런 새끼가 다 있어요 이거. 그리스도는 정죄가 없는데 왜 네 혼자 정죄하고 지랄이야? 꺼져라 이 새끼야. 재수없다. 얼쩡거리지 마라. 이렇게 되는 거야. <laughs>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고 승천하셔서 사단을 제일 먼저 쫓아낸 거야. 그 이야기를 하면서 어린 양의 피와 저희의 증언하는 말, 증언하는 말이니까 전도거든요. 하나님 말씀이 아니고 증언하는 말이니까 전도입니다. 복음을 전파하면 사단이 뒤로 물러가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혈을 부으면 사단이 패배하고 뒤로 물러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 양의 피와 저희의 증언하는 말로 사단을 이겼다, 그를 이겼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해가 오셨지요? 그 여러분 알면 뭐합니까? 써야지. 대가리로 알고 안 쓰는 거는 더 나쁜 놈입니다. 진짜 쓰셔야 됩니다. 그 보혈이 어디에 있노? 썰락해도 말라 비틀어지고 없는데, 여러분 지금 이제 성지순례 같은 데 가가지고 예수님이 돌아가셨다는 데 가가지고 피를 반방울이라도 구해가지고 쓸라고 가보면 말라 비틀어지고 없습니다. 여러분 보혈이 어디 있건데. 여러분 그 조용기 목사님이 사차원 영성 세계라는 책을 썼지요. 거기에 보면 우리는 삼차원 세계에 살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서 저리로 갈 수 없고 여기서 과거로 갈 수 없고 미래로 갈 수 없다 뭐 이런 거지만은 성령은 사차원 세계인지 오차원 세계인지 또는 육차원 세계인지 칠차원 세계인지 모른다는 겁니다. 그분은 여기서, 여기서도 있고 동시에 저기도 있고 그 다음 여기서 과거로 가기도 하고 미래로 가기도 한다. 그게 사차원 영성 세계 아닙니까 여러분? 그 성령의 세계는 사차원인지 오차원인지 모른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성령께 성령을 초청해 놓고 선포하는 말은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어이, 성령님 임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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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하세요. 말대로 되게 해주세요. 내 믿음대로 되게 해주세요. 그러고 나서 어이, 불과 보혈이 부어져 하면 보혈이 여러분 뭐 지금은 말라 비틀어졌더라도 그때는 있었을까 아이가. 그 보혈 여러분 그 붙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입니다. 믿음. 그래서 예수의 피가 사단을 이깁니다.
제가 옛날에 어 우리 그 저 저, 저 최순호 목사 있는데 최순호 목사 아내 되는 분이 그 사모가 남정임이라고 있었습니다. 그 친구가 청년 때에 내가 이 교회 말고 이제 요 앞에 건물에 있는 그 건물, 이 옛날 교회 예배당. 남, 나는 굳이 성전이라는 표현을 잘 예배당에 잘 안 쓰는데 하도 우리 성도들이 구성전 구성전 그래서 <laughs> 구성전이 입에 붙었는데 그래 소위 말하는 구성전. 거기 있을 때에 이 친구가 와가지고 그, 그 사모가 와가지고 청년 때에 목사님, 목사님만 위해서 삼 일을 기도하라는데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야, 내가 바빠 죽겠는데야 내만 위해서 기도할 여가 어디 있냐 그랬더니 그냥 뭐 하시든 안 하시든 저는 전달은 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러고 갔습니다. 그 말이 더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래서 뭐 집회도 이제 하나 취소하고 그 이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도하라니까 삼 일이니까 내가 금식을 좀 싫어하거든. 하나님 먹고 열심히 할 테니까 금식하라 소리 하지 마세요. 이렇게 이제 자주 기도를 하는데 그때 삼 일이니까 막 그냥 금식하자. 또 기도를 하라니까. 그러고 이제 금식하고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한참 기도를 하는데 내 입에서 내 죄를 뿌리 뽑아주세요 이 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무슨 이런 뭐 방정 맞는 소리가 나오지. 그러고 저들을 때리고 또 막 목사들이 원래 좋아하는 게 현철과 벌떼들 이런 거 있습니다. 구름대와 같이 벌떼와 같이 성도를 보내달라고 <laughs> 뭐 그런 기도가 있거든요. 그래서 맨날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 어, 영광은 붙여주시고 뭐 구름대와 같이 이대와 같이 뭐 이런 거 기도하고 있는데 또 내 죄를 뿌리 뽑아주세요 이 말이 나왔습니다. 아이씨. 그러고 나서 또 그 기도가 나왔습니다. 마치 이 방지턱 같은 데 걸려가지고 차가 잘 못 올라가는 것처럼 계속 같은 소리가 나. 그래서 이 소리를, 이 기도를 하라는갑다 이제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기도를 아예 접고 현철과 벌떼들 접어버리고 하나님 내 죄를 뿌리 뽑아주세요. 하나님 내 죄를 뿌리 뽑아. 그 말이 점점 강해졌습니다. 나도 모르게 막 하나님 내 죄를 뿌리 뽑아주세요. 하나님 내 죄를 뿌리 뽑아주세요. 이러고 있는데 뭐지? 하나님 내 죄를 뿌리, 하나님 내, 하나님 내, 아, 제 이야기도 안 했는데 올라오는 거예요. 계속. 진짜 막 계속. 하루 종일 그러고 있었어요. 하나님 내 죄를, 임신? <laughs> 돼지고기 먹고 취했는 줄 알았으면 처음에. 근데 금식 중인데 무슨 돼지고기를 먹어. 뭐 먹으려 해도 못 먹는데. 그러고 뭐 임신도 아니고 뭐 배만 티 나지, 아가 없잖아요. 그래, 이게 뭐요? 뭐 그러고 있는데 한 이틀쯤 지나니까 이제 좀 덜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안 나오나 했더니 또 나오기도 하고, 그 점점 점점 줄어들다가 삼 일째쯤 돼서 어, 막 입이 틀어지기 시작하더니 뭐가 막, 뭐, 이렇게 됐어. 그래서 내가 우리 집사람한테 여보, 이내 와사풍 왔는갑다. <laughs> 우리 집사람 간호사거든요. 아, 턱사발이가 자꾸 떨린다. 그 뭐 하는데 턱사발이가 떨려요? 이렇게 물어봐. 뭐 하기는 이 사람아, 기도하고 있는데 한기 온 것 같아 이렇게 했더니, 근데 춥지는 않아다 이렇게 했더니, 그 방언 온 거 아니에요? 이라는 거라. 그 옆에 내야 방언은 다 랄랄랄라 이라던데, 그때 당시에 우리 교회가 팔십 퍼센트가 방언할 때에, 성도 팔십 퍼센트가 방언할 때, 개하고 애 빼고 다 방언할 때에 내만 못했다, 내만. 아, 진짜로. 그 이경이라고 또 못하는 게 하나 더 있었다가. <laughs> 그래가지고 철야 끝나고 나면 서로 확인하는 거야. 니 왔나? 안 왔다 하면 서로가 안심하는 거야. 야, 믿음, 소망, 사랑, 의리, 이 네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의리라. 니 혼자 먼저 오면 머리털 다 뽑힐 줄 알아. 이제 다 아프고 이것밖에 없어 나도. <laughs> 근데 내가 먼저 와붙다. 내가 방언 온 거 아니냐는 거라. 뭐 다른 놈은 다 랄랄랄라 하던데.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어요 이라고 태권을 부는 기라. 아니 옆에 내가 친절하게 이야기를 해줘야 알지. 그런 것도 있어요 하고 태권을 부면 웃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하나님 혹시나 방언이면 남들처럼 랄랄랄라 하게 해주세요. 하니까 랄랄랄랄랄라 이러는 기라. 근데 아이고 쪽팔리라. 이 목사가 방언도 몰라가지고 와사풍 왔는 줄 알고 병원에 갈 생각을 했으니 아유 쪽팔려라, 아유 쪽팔려라. 그래서 그러면서 음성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음성이 들리는데 뭐 아이고 하나님 말 많대. <laughs> 나는 아니 어쩌다가 들어서 하나님이 진짜 그런 분이지. 가끔 야야 필요한 말씀을 하는 줄 알았더니 하루 종일 뭘 하시는 거라. 하나님 다 까묵, 앞에 말 다 까먹겠습니다. 적어도 되냐니까 적으라 하셨어. 그래가 막 계속 적다 하루 종일 적을 수는 없잖아요. 하나님 일상생활이 안 된다. 왜 밤인데도 계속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은 안 주무셔도 되는지 몰라도 우리는 자야 된다. 내일 사역을 해야 되고 자야 된다. 그랬더니 자라는 거예요. 그러더니 일나니까 또 뭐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뭐 그때 당시에 첫 일셀인가 거기는 뭐 뭐라더라, 밀가루가 펄펄펄펄 날리는데 물 부어주는 장면, 한 놈도 마음이 같은 놈이 없다는 거야. 그래서 성령을, 성령이 부어지면 하나 될 것이다. 성령은 하나 되게 하는 영이라고 에베소 사 장 삼 절을 이야기를 하시면서 뭐 그렇게 이야기했고, 칠 셀은 최은진인 것 같은데 이제 기억나는 것만 이야기하면 여기는 그때 우리 셀을 하려고 이제 막 바꾸는 중이었는데 이 아이가 갈 마음이 없는 거야. 그 버스를 타고 가는데 얘만 안 타고 탈까 말까 탈까 말까 이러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최은진, 너 이 새끼 갈 마음이 없어? 그랬더니 어떻게 알았냐? 자기는 서방한테도 이야기 안 했대. 뭘 어떻게 알아 임마. 하나님이 버스 하나 타는데 니만 안 타고 있는데 딴 놈 다 탔는데 지금. 타라 빨리. 그 소리 찍찍거리지 말고. 그러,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서 나는 이게 뭐 늘 들릴 줄 알았습니다. 그러다가 뭐가 조금씩 덜 하시더니 요즘은 또 가물에 콩 나듯이 뭐 이러고 앉았어요. 그래서 야, 이게 내한테만 일어나는 현상인지 성도한테도 되는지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다. 그래야 철야 시간에 야, 요 이야기를 간증을 하고 내 죄를 뿌리 뽑아주세요 하고 기도해라. 딴 기도하다가 잡히면 머리털 뽑아버릴 줄 알아라. 그리고 불 끄라. 얘 또 서로가 창피하니까 전부 다 불 끄고 주야 감질러 놓고 내 죄를 뿌리 뽑아주세요 이 기도만 해라 했더니 뭐 난리가 아니었습니다. 내 죄를 뿌리 뽑아주십시오. 뭐 방귀 끼는 놈 붕, 내 죄를 뿌리 붕, <laughs> 내 왜 토하는 놈, 똥 싸러 가는 놈, 토, 토하는 놈, 진짜 기침 구역질 뭐 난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다가 사람이 또 영이 열리기도 하고 더 자세한 거를 보기도 하고, 그때 뭐 방언은 거의 다 했으니까 하여튼 뭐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우리 집사람이 한 몇 달 지나고 나서 기도원을 가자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참 신기하다. 우리 집사람이 어떻게 기도원을 다 가자 하실까. 굉장히 안 신령한 사모거든요. <laughs> 근데 저래 안 신령한 사모가 도대체 뭘 보고 왔길래 내한테 기도원을 다 가자 할까. 그러고 이제 같이 가보자. 그 갔으면 가다가 이제 물었습니다. 주사위 뭐대? 그러니까 보혈을 마신다는 거예요. 뭐 피를 마신다고 이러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그 지랄을 떨어라. 어디 가가 이상한 걸 보고 와가지고 돌리라 차. 그러고 차 돌리고 가는데, 아유, 하나님은 제가 별로 안 무서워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겪어보니까 하나님 자비롭더라고. 그래서 별로 안 무서워하고, 나는 귀신도 별로 안 무서워하고, 왜냐면 전공이 내가 축사니까 귀신은 또 별로 안 무-, 원래 또 급비 별로 없어요. <laughs> 그런데 이 마누라는 이길 재간이 있어야지. 하나님처럼 자비하지도 않고 귀신처럼 보혈을, 보혈을 두고 선포하면 나가지도 않고, 그 계속 들러붙어가 바가지를 끓는데 무슨 재주로 이겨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또 차를 돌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상한 데면 이상한 데 말아이. 하여튼 뭐 당신이고 뭐고 머리털 뽑아본다. 그러고 이제 올라갔습니다. 올라갔는데 이제 내가 마음이 안 열리고 올라가니까 뭐 좋을 리가 있나. 원장이라고 나왔는데 머리가 없는 거예요.
그럼 뭐 대머리가 죄는 아니잖아요. 그 머리가 없으면 없는 대로 정직하게 있으면 되는데 요 귀 밑에 몇 가닥 났어요. 딱 귀때기 밑에 몇 가닥, 이거를 이까지 이렇게 올려가지고 여기다가 갖다 붙여놓은 거예요. 그래 내가 아이고 씨 앙드레 김 났네, 앙드레 김. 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김복남이에요. 났네. 아이고. 그래 마음이 안 좋아. 지금은 그 대머리만 봐도 사랑스러운데 그때는 아이고 저거 봐라, 저 사기꾼이 저기 평소에 사기를 쳐놓으니까 아 없는 머리를 저 갖다 붙여놨다 보래. <laughs> 그러면서 혼자서 그럼 나오자마자 보혈을 마시자는 거예요. 그래 올게 왔다고 이제 눈깔이 뜨고 나는 기도도 안 하고 눈깔이 뜨고 저 새끼가 뭐라는가 보자고 딱 째려보고 있었더니 손을 내밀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 보혈을 담아라는 그래. 그래 나는 이제 다른 사람 다 일하고 있는데 나는 다 세뿌라고 <laughs> 이제 이러고 이래 벌리가 이러고 <laughs> 그러고 마시라니까 이렇게 마셨고, 딴 놈은 보니까 진짜 막 목젖이 이렇게가 여기 꿀꺽꿀꺽 하는 거예요. 그래서 참 사람들이 순진하다. 저걸 마시라 한다고 저래, 저래 정성껏 마시고 목젖 넘어가는 거 봐라 해서 <laughs> 그러고 앉아 있었는데 이 장로님이 요 고신청 목사 둘이 있는데 둘이만 안 하고 있다는 거야. 그 내가 욕네. <laughs> 왜냐면 내가 고신의 목사고 저번에 선배 하나 앉아 있더라고. <laughs> 그 둘이만 안 마시고 있는 거야. 근데 딱 마시자마자 사람들이 왜 이렇게 하면서 뒤로 자빠지고 뭐 토하고 하는데, 내가 이제 이 현상은 알거든요. 우리 교회에서 내가 했을 뿐 아니라 우리 교회에서 했고 또 뭐 축사하다가 많이 받고 또 다른 교회 집회하러 다니면서 이걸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요 현상은 알겠는데 이 영이 빠지는 건데 어떻게 저게 내 자리 뿌리 뽑아주고 이거는 막 경상도 말로 씨루다가 한참 하면 뭐가 올라오는데 이게 어떻게 영 점 오 초 만에 저게 가능할까? 막 그러고 있는데 성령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 내가 잘못된 거예요. 그랬더니 니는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그 찬송 좋아하는 하는데 진짜 제가 엄청 좋아하는 찬양이거든요. 그래서 막 그냥 심방만 가면 그냥 그것밖에 없는 것처럼 그거를 불러요. 근데 니는 그 찬양을 좋아해서 부르기는 하지만은 보혈의 권능이 네 관념과 이성 속에 갇혔다는 거야. 이성 속에 갇혔다는 거야. 니는 이걸 실제로 믿지 않고 그냥 네 이념과 관념 속에서 믿고 있다는 거야.
그 진짜 그 말이 너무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내가 실제로 뭘 안 믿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죄송하다. 그러고 내가 이제 손을 들었으면 원장님 제, 죄송하다. 아까는 내가 안 믿어져서 안 했는데 한 번 더 해보고 싶다. 그랬더니 이분이 이제 저를 위해서 같이 한 번 더 하자고 했고 사람들도 기꺼이 해줬고요. 그때는 나도 이제 <laughs> 셀세라 막 정신껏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마셨어요. 그랬더니 몇 달 전에 이게 올라와서 그런지 그렇게 많이는 안 올라오는데 어, 진짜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 집사람을 쉬는 시, 우리 집사람은 다음 코스 이제 받으러 갔고 나는 이제 기초반 뭐 이런 거 하고 있었는데 우리 집사람을 쉬는 시간에 만났습니다. 여보 가자. 빨리 교회 가자. 왜요? 이런 답이 왔다 이제. <laughs> 네 말이 믿어진다. 네 말이 믿어진 게 얼른 가자. 얼른 가가 우리 교회에서 해봐야 되겠다 이거를. 이게 여기서만 되나? 나는 그렇습니다. 좋은 걸 보면 이거 우리 교회에 풀어야 되겠다 이 생각이 충만합니다. 여러분. 그 이걸 우리 교회에 풀고 싶다. 그랬더니 아니 삼 일만 딱 가면 되는데 뭐가 급해가 빨리 가자냐. 아, 너무 급하다. <laughs> 빨리 가자니까 못 간다는 거야. 그래 막 삼 일이 진짜 삼십 일 같았으면. 그러고 내려오자마자 부목사 설교했는데 니 다음에 설교해라. <laughs> 그러고 내가 올라가가지고 뭐 예수 피에 대해서 나는 본문을 임의로 안 정하거든요. 항상 했으면 그 다음 가는데 예수 피에 대해서 설교하고 그, 그거 이제 간증하고 그 다음에 마시라 했더니 뭐 그때 간질 환자가 앞자리에 다른 교회 청년회 회장이 하나 앉아 있었는데 그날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 여러 가지 역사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내가 임상으로도 보혈의 능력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는 압니다. 예수 피가 사단을 이깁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성령의 불입니다. 신명기 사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라 이렇게 되고 히브리서 십이 장에도 그 말씀을 인용해 가지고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불이 참 재미있는 게요. 레위기 팔 장 구 장에 보면 제사장 위임식이 있습니다. 그때는 이 불이 그 뭐야 하늘에서 떨어져 가지고 그러니까 불이 여호와께 하늘에서 떨어진 게 아니고 여호와께로서 나와서 제물을 홀라당 살랐다. 불을 안 지폈는데 제물을 제사장 위임식에 올렸던 제물을 하늘 여호와께로서 불이 나와가지고 그 제물을 살랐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데 하늘에서 떨어졌거나 아니면 지성소에서부터 불이 나와서 이걸 살랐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여호와께로서 불이 나왔다 했으니까 그래서 제가 하늘에서 굳이 이렇게 잘 표현은 안 하고 뭐 어쨌든 성경 있는 대로 그대로 해보십시다. 뭐 어디서 왔거나 간에 이 불이 제물을 홀라당 살랐다 했습니다. 엘리야 때처럼. 엘리야 때 그 제물을 살란 것처럼. 근데 십 장을 읽어보면 그게 팔 장 구 장 이야기고 바로 뒷장이 레위기 십 장이잖아요. 십 장을 읽어보면 그 엘리의 아들 중 제사장 이게 누구야?
아론의 아들 중에서 아론의 아들 중에서 나답과 아비후라는 놈이 있는데 이것들이 술 처먹고 들어가 가지고 분향단에 들어가 가지고 그 분향하는 불씨가 레위기 십육 장에 보면 번제단에서 있는 불씨 가지고 분향단에 붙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십자가의 공로가 우리의 중보의, 중보의 응답의 응답으로 나타나는 거야. 십자가의 공로 없이는 응답이 안 되는 거야. 무슨 말이야? 그거를 가르치시려고 번제단에 불씨 가지고 분향단에 붙여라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들이 술 처먹고 분별력이 없으니까 그 지 마음대로 뭐 아무 불이나 가가 붙여봤습니다. 그러다가 여호와께로서 불이 나와서 이 두 사람을 살렸는데, 태워 죽였는데, 근데 여러분 미사엘과 엘사반이라는 요 친척이 내다 장사했거든요. 내다 장사했는데 옷을 입은 채 내다 장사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나는 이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왜냐하면 불이 이 사람을 살랐다라고 돼 있는데, 여호와의 불이 살랐다라고 돼 있는데, 그럼 불이 살랐으면 여러분 앞에 제물이 홀라당 탄 것처럼 얘들이 타야 되잖아요. 근데 사람 시체를 장사했다는 거 보니까 제가 아니라 사람을 들고 간 것 같고요. 옷은 그대로 입혀져 있은 상태에서 그러니까 몸만 타 죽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불에 죽기는 죽었는데 몸띠하고 옷은 그대로 있었다는 거야. 그 다음에 여러분 아까 앞에 우리가 설교했을 때 모세를 방문할 때에 여호와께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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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떨기나무 불꽃 속에 있었잖아요. 여호와가 소멸하는 불이니까 그 떨기나무 불로 임하셨는데 이 떨기나무는 전혀 안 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야, 이거 재밌다. 이제 성경을 읽다가 보니까 아, 이거 너무 재밌다. 여호와로 같은 여호와의 불인데 완전히 또랑까지 다 핥을 정도로 완전히 씨도 안 말리고 태워버리기도 하시고, 또 부분적으로 태우기도 하시고, 또 아예 안 타게도 하시는구나. 그래서 내가 믿기로 사람 속에 그 불을 집어넣어서 영만 태우고 병만 태우면 되겠네. 우리가 여러분 항암 치료할 때 항암 치료가 힘든 게 암만 죽이는 게 아니고 좋은 세포도 죽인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항암 치료보다 더 낫겠다. 항암할 때 그 그대로 성분이 예수의 이름으로 들어가라고 선포하고 그 다음에 좋은 세포는 안 태우라고 하면 얼마든지 항암이 되겠네. 사람 몸이 상하지 않고. 믿으십니까? 그래서 아, 요 불, 요 불에 대해서 계속 기도하면서 성경을 이제 묵상하면서 이제 요 얻은 결론이라. 그래 이걸 또 성도들한테 가르치기도 하고 책도 쓰고 뭐 이렇게 했던 게.